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바로 제룡전기 되겠습니다. 코드 번호가 공삼삼 일공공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보시면은 제룡전기가 삼 일 연속 빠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삼 일간의 낙폭이 결코 작지가 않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어, 십일월 십일일 날 구 퍼센트 빠졌고요. 어, 십일월 십이일 날 십오 퍼센트 빠졌죠. 그리고 현재 삼, 어, 삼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두 개를, 어, 모두 더하기 하면 지금 거의 이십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하한가 한 방 맞은 거랑 똑같은, 어, 그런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다고 하면 도대체 이 제룡전기가 어, 어떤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걸까요? 자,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렇게 봅니다. 어, 빠지는 이유는요, 제룡전기는 사실 그동안 많이 올라왔었다. 왜냐하면 예전만, 어, 예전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지만, 어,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제룡전기는 뭐예요? 만 원을 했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물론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시간은 걸렸지만요, 결국에는 만 원 대비했을 때 열 배를 갔었고요. 설사 이만 원에 샀다라고 할지라도 다섯 배나 올라간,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지금 보시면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여기 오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아래까지 빠졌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어, 텐배거라고 합니다. 이 텐배거가 나오고 나면 조정이 나오는 것은, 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요. 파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올 수 있죠. 아, 나는, 어, 다섯 배 먹었으면 만족해. 열 배 먹었는데 뭐 팔아도 되겠지. 이 생각하고 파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마 세력들도 이 정도면은, 어, 굉장히 큰 수익을 얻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어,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는 거예요. 맞죠? 어, 어, 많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반등이 조금 나왔다가 시장이 최근에 삼 일 동안 안 좋아요. 근데 시장의 하락에 비해서는 제룡전기의 하락은 더 커졌다는 것이죠. 물론, 어, 이틀은 너무 컸고요. 오늘은 좀 정상적인 하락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지수가 또 안 좋아요. 오늘 코스피가, 어, 이 퍼센트 거의 뭐 이 퍼센트 빠지고 코스닥도 현재 지수가 이 퍼센트가 밀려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지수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시라고요. 지수를 보시면 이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코스닥도 지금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빠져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지수의 하락을 생각해 본다면 삼 퍼센트 정도면 보통 수준이에요.
장중에 오늘 상승이 조금 나, 나왔었죠. 하지만 역시나 시장이 안 좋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도 못 갑니다. 어, 사람들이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굉장히 좋다라고 했었던 삼성전자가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사만 원대 각이 생겼습니다. 지금 어, 그리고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 왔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도 오늘 안 좋잖아요. 맞죠? 그리고 그동안 어, 많이 좋았었던 에코프로마저도 지금 박살이 난 상황이고요. 어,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안 좋죠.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안 좋습니다. 맞죠? 어, 지금 시장이 가는 종목만 계속 가고 안 가는 놈은 죽어도 안 가는 어, 그런 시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어, 참 쓸쓸한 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한 이천오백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이천육백 개 정도가 되는데 코스닥 코스피 합쳐서 한 이천육백 개, 어, 이 정도 되는데 한 이천이백오십 개가 빠져요. 오늘 한 삼백 개 정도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 삼백 개도, 어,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보합권 상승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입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오늘은 시장이 안 좋아서 빠지는 것이지 또 뭐 악재가 터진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양 이틀간에 빠진 부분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어, 제룡전기가 변압기를 만들고 있죠. 어, 변압기를 만들고 있고, 어, 제가 알기로는 여기 보시면은 뭐 실적이 나쁘지 않았다. 보시면은, 어, 작년에 칠백육억 벌었죠. 오늘 일 분기에 보시면 삼백이십팔에, 어, 보시면은 이백오십팔억입니다. 맞죠? 거기다가 이 분기 이백육십육억이에요. 그러면 작년보다도 뭡니까? 올해 삼 분기에 더 잘 나온 게 맞아요. 영업이익률도 삼십팔 퍼센트로, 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세 개를 더하면 뭐죠? 작년의 실적을 뛰어넘었다예요. 그렇다고 하면 사실은 제룡전기의 뭐죠? 가-, 기업의 가치는 지금보다 높아야 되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기업이 좋아지는 거 알고 있어서 주가에는 사실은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급등이 나온 거고요. 차익 실현 나온 거고요. 그리고 올라가다가 조정 나오는데 삼 일간 시장이 좋지 않았어요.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차익 실현이 조금 더 크게 나오지 않았을까, 그 정도로 봅니다. 하지만, 어, 증권가에서 보시면은요, 하나증권에서 뭐라고 합니까? 제룡전기, 어, 트럼프 재선 성공의 전력 인프라 수혜, 제룡전기와 일진전기를 주목하자라고 이야기를 썼어요. 여기 보시면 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전력 수요 증대로 변압기와 배전반 등 수주 증가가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관련 종목으로 제룡전기, 일진전기, 효성중공업, 뭐, 어, 엘에스일렉트릭, 신일전기, 가온전선 뭐 등등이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 <clears throat> 트럼프는 당선이 어쨌든 되었고 에이아이 쪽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정책을 쓰려고 해요. 그렇다고 하면 제룡전기 역시도 좋아져야 정상이죠. 하지만, 어, 좋은 부분은 이미 선 반영이 되었고요. 그 이후에 주가 빠진 겁니다. 하지만 주가 빠졌지만 뭐예요? 다시, 어, 올라가야 될 이유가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제, 어, 성공했죠. 성공했고 에이아이를 어, 키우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전력 수요가 늘어나는데 당연히 우리나라 조, 어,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변압기 뭐예요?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조정은 비록 나왔지만 조정받고 다시 갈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높아 보인다. 어, 개인적으로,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어, 그건 알게 도대체 변압기가 뭐냐? 어, 찾아보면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전기 전도체를 통해 두 개 이상의 회로 사이에 전기 에너지를 전달하는 정착용의 장치를, 어, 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여기 보시면 전류는 변화하는 자기장을 만들어내는데, 어, 여기 보시면 전압계에서 전류를 만들어 한 에너지의 에너지를, 어, 한 회로의 에너지를 다른 회로로 전달할 수 있는 게, 어, 변압기다. 어, 그러니까 전기를, 동력을 전달하는 게, 어, 변압기다. 이거를, 어, 그 뭐죠? 어, 사용하기 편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역할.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에이아이를 하려고 하면 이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트럼프 재집권하면서요, 조선 이에스에스 변압기가, 어, 대중국 견제 기조 속에 반사이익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 봤을 때 제룡전기는, 어, 수혜주지, 어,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갖고 계속 빠지는 것은 아니다. 요렇게 판단이 됩니다. 또한 제룡전기의, 어, 뭐죠? 어, 여기 보니까 또한 제룡전기의 실, 어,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어, 재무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어, 이 회사 뭐죠? 크진 않지만 오백 원 정도, 어, 배당금도 줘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제룡전기를 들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지금은, 어, 조금 기다리십시오. 조금 기다렸다가 주가의 하락이 멈추는 걸 보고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내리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어, 여기 사만 삼천 원, 어, 사만 사천 원 있죠. 사만 사천 원을, 어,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보유하셔도 괜찮고요. 만약에 이제 전 저점인 여기 어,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을 이탈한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를, 어, 이 전 저점, 그러니까 구월에 나왔었던 요 저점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보고, 어, 투, 어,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어, 신규로 들어갈지를, 어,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따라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리고요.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타이밍을 잘 보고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어, 기사들 굉장히 많이 올려드립니다. 거기다가 여기에 대한 해석들, 어, 요런 것들 지금 시장의 상황이 어떻다 저떻다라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기 오셔가지고 많은 것들을 좀 내용들, 어, 많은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룡전기, 어, 주주님들 힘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